안녕하세요. 미니밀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수제 액상 실리콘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 출처는 미니엘님이시고요. 꼭 출처 밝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준비물은 종이컵, 구칠통, 목공풀, 그리고 이런 섞을 도구, 그다음에 물, 그다음에 요 가루인데 이게 팩 가루예요. 잘 안 떠지는데 얘는 뭐지? 다 말르면 조금 녹색빛이 나요. 그래도 이거 쓸 거고요. 이게 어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네, 이렇게 했고, 그다음에 물 아까 소개했죠? 그다음에 몰드 뜰 그릇. 네, 시작해보겠습니다. 몰드 뜰 그릇을 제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제가 수제 그 몰드를 만들었는데 되게 이상해요. 그래갖고 지금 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이게 영상이 좀 길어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일단 목공풀을 여기 뒤에 부분에 이렇게 묻혀주세요. 너무 많이 묻히시면 나중에 그릇을 뺄 때 다 묻고, 그리고 좀 몰드에도 이상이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. 그래갖고 조심해 주시고요. 이제 여기 가운데에 붙여줘야 하는데 네, 이렇게 붙여주고요. 이거는 조금 이 목공풀이 좀 굳혀야 되거든요. 그래갖고 굳히게 놔두시고 그다음에 여기 종이컵에다가 이제 이거를, 아 맞다, 스푼도 필요해요. 이 가루를 덜어내야 돼서 이렇게 한 두 스푼 하는데 이렇게 해주시고, 이게 지금 얼마 안 남아갖고 이 화장품이 엄마 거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쓴다 그랬는데 이렇게 요 정도 해놨고요. 그다음에 요걸로 이렇게 해서 물을 이렇게 뿌려줬습니다. 아까보다. 원래 색은 이거예요. 네, 높이를, 네, 죄송하고요. 높이를 좀 바꿔봤어요. 이렇게 해야지 좀 잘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좀 더 해서 이렇게 다 섞어줄 거예요. 물을 얘는 완전히 많이 뿌려야 되거든요. 얘는 진짜 이 스프레이로 안 돼요. 이거를 물을 아예 이렇게 해야 돼요. 지금 좀 이게 영상이 길어져요. 자꾸만. 그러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래도 좀 재미있으셨으면 해요. 제 동영상 보는 동안 물을 이렇게 뒀더니 이렇게 됐고요. 요 정도 되는지는 모르겠. 엄마야. 네, 죄송합니다. 그다음에 요거가 다 됐으면 이제 다 부어주실 건데요. 이렇게 다 부어주세요. 실패하면 완전 이것만 낭비예요. 꼭 성공하기를 바라며 으악! 떼졌다. 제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주었고요. 지금 완전 많이 더 했어요, 얘를. 지금 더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진짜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드네요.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은 완전 이거 그냥 대박인 거죠. 피부에 다시 할 수도 없는데 진짜 제발 꼭 성공하길. 네, 일단 이렇게 완성됐고요. 이게 색이 원래 이런 색이에요. 녹차 그걸로 한 거라 그래갖고 좀 색은 안 예뻐도 이것만 밑에만 잘 되면 그만이죠. 그죠? 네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수제 실리콘 몰드 만들기였고요. 이 지금 이렇게 통통 튀는 느낌이에요. 보이시죠? 이렇게 뭔가 푸딩 같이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됐어요. 해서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합니다. 빠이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.